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네, 오늘은 디아워스 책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 책에 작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훌륭한 책을 읽는다는 건 첫사랑과 같다. 댈러웨이 부인은 내게 첫사랑보다 더 강렬하게 다가왔다. 그동안 읽었던 어떤 책보다 더 농밀하고 내밀해서 쉽게 잊혀지지 않았다. 네, 이 책을 쓴 마이클 커닝햄의 말입니다. 버지니아 울프의 댈러웨이 부인의 원 제목이 바로 시간들, The Hours인데요. 커닝햄은 울프의 원 제목을 다시 부활시켰어요. 그리고 댈러웨이 부인에 나왔던 그 인물들도 자기 나름으로 해석해서 다시 The Hours 책에 녹여서 만들어냈습니다. 이 댈러웨이 부인이 그에게 첫사랑보다 더 강렬했다라고 말한 게 이 디아워스 책에 그대로 나와 있는 거죠. 이런 책을 읽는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첫사랑보다 더 강렬하게 다가온 책. 너무나 농밀하고 내밀해서 쉽게 잊혀지지 않는 책. 그래서 그 책을 자기 나름대로 다시 쓰고 싶게 만드는 책. 바로 그 책이 댈러웨이 부인이었다고 합니다. 아, 멋진데요. <laughs> 네, 마이클 커닝햄의 The Hours는 바로 댈러웨이 부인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모와 자식, 스승과 제자 그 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그 The Hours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하루라는 시간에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시대와 공간이 다른 배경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바로 마이클 커닝햄이 첫사랑보다 더 강렬했던 댈러웨이 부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천구백이십삼 년 영국 리치먼드에서 버지니아 울프가 댈러웨이 부인을 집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천구백사십구 년 미국 엘에이에 둘째 아이를 임신한 거의 만삭에 가까운 로라 부인이, 로라 브라운이 버지니아 울프가 쓴 댈러웨이 부인을 읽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화에서는 이천일 년이라고 나오고 책에서는 이십 세기 말이라고 나오는데요. 미국 뉴욕의 댈러웨이 부인이라는 별명을 가진 클라리사가 옛 연인인 리처드의 문학 수상 기념 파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여인이 펼쳐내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맨 처음에 버지니아 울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버지니아 울프는 두통, 망상, 환청을 겪는 신경쇠약증 환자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천재적인 작가이기도 합니다.
남편 레너드가 그녀를 이렇게 평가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녀는 영국에서 가장 지적인 여자일지도 모른다. 그녀의 책들은 몇 세기에 걸쳐 읽힐 것이다. 그는 어느 누구보다도 열렬하게 그렇게 믿는다. 네. 남편 레너드가 얼마나 그녀를 칭송하고 있는지 벌써 나와 있죠. 영국에서 가장 지적인 여자일지도 모른대요. 그리고 그녀의 책은 몇 세기에 걸쳐서 읽혀질 거라고 합니다. 그녀를 숭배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그러면 실제로 버지니아 울프 남편 레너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거에 대해서 한, 잠깐 알아볼게요. 버지니아 울프 오빠가 있었는데요. 그 오빠가 캠브리지 대학에 다니고 있었어요. 그때 그 지식인들끼리 모이는 작은 모임을 만들어요. 그 일원이 바로 레너드였습니다. 버지니아 울프는 여자이고 그 대학교에 다니진 않았지만 워낙에 똑똑했기 때문에 그 모임의 일원이 돼요. 그곳에서 레너드와 만나게 되는데 레너드가 버지니아를 보고 반합니다. 그래서 청혼을 하죠. 몇 번의 청혼 끝에 버지니아가 삼십 세가 돼서, 그러면 레너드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훨씬 넘은 나이일 거예요. 겨우 허락을 받고 결혼을 합니다. 버지니아가 결혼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의붓 오빠에게 성추행, 성폭행을 당해서 남성 혐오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혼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레너드에게 결혼을 허락을 합니다. 근데 좀 특이해요. 바로 조건부 결혼입니다. <laughs> 조건부 결혼을 허락한 거예요, 레너드에게. 그 조건이 뭐냐면 결혼을 해도 성생활을 하지 않겠다라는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레너드는 수락해요, 이거를. 정말 대단하죠. 레너드는 그 당시에 보면 인재였어요. 캠브리지 대학에 다녔고, 그리고 그 당시에 공무원, 국가의 녹을 받는 벼슬아치, 옛날로 따지면 벼슬아치까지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것까지 다 포기하고 버지니아의 창작 활동을 돕기 위해서 출판사를 따로 차립니다. 레너드는 오로지 버지니아의 건강과 창작을 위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심지어 버지니아의 동성애적 관계도 용인해줘요. 정말 놀랍지 않아요? 어떻게 이런 사랑이 가능할까? 정말 고귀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레너드는 정말 자신을 버리고 오로지 버지니아에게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삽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레너, 물론 레너드는 버지니아를 사랑을 했지만 레너드는 정말 행복했을까? 아무튼 이렇게 레너드의 헌신적인 사랑으로 버지니아는 이름을 알리는 여성 작가가 되지요. 그렇지만 버지니아는 어렸을 때부터 받았던 그 상처를 치유하지 못하고 계속 신경쇠약증에 시달리다가 두 차례 자살 시도를 하고 버지니아를 위해서 시골로 이사를 합니다. 하지만 버지니아는 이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 생활에 염증을 느껴요. 그래서 런던으로 도망치려고 합니다. 영화에서 음, 그 잠깐 그 런던행 기차를 타려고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남편 레너드에게 걸려요. 그때 버지니아가 남편에게 간절하게 말하는 대사가 있어요. 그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건 나 혼자인데 그 고통을 아는 건 오직 나뿐이라는 거예요. 내 인생이에요. 내 말에 귀 기울여줘요. 내가 아무리 끔찍한 병에 걸렸더라도 나도 원하는 게 있다고요. 미친 사람도 인간이니까요. 내가 원하는 건 적막함이 아니라 그 격렬한 도시의 삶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말을 해요. 버지니아는 병을 핑계로 시골에서 사는 삶, 은둔자의 삶을 원하지 않았어요. 부딪히고 깨지더라도 도시의 삶, 진짜 삶을 원했어요. 그러면서 그 영화 속에서 또 이렇게 말을 해요. 삶을 회피한다면 결코 평화를 얻지 못할 거예요. 네, 이렇게 살려고 하는 의지가 정말 강했는데 그녀가 왜 죽었을까요? 왜 자살을 했을까요? 음, 이 책에서 보면 자살한 사람이 또 한 명 있어요. 바로 리처드인데요. 그 둘째 아이를 임신한 로라 브라운의 첫째 아들이 바로 리처드입니다. 영화를 보면 네 살짜리 아이가 그 리처드의 아역을 연기를 했는데요. 저는 그 연기를 보면서 되게 소름이 돋았어요. 네 살의 아이가 저런 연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음, 그 아이의 눈동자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데요. 엄마의 불안한 심리를 고스란히 느끼고 엄마가 자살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떠는 눈동자를 연기했어요. 물론 거기에 나오는 여자 배우들 모두 대단하지만 이 꼬마의 연기가 정말 잊혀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정말 나오는 배우들이 신들린 듯한 연기를 다 보여줬던 아주 좋은 영화였습니다. 어, 제가 그 전에 그 이 책을 리뷰하기 전에 줄리아 로버츠가 주연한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는 영화를 원작으로 한 이 책을 리뷰를 했어요. 근데 그때 영화는 되게 아쉬웠거든요. 원작을 제대로 살리지 못해서. 근데 이 디아워스 영화는 정말 원작을 제대로 소화하고 이해하고 감독이 이야기 구성력과 배우들의 신들린 듯한 연기, 그 다음에 필립 글라스의 오에스티 모두가 아주 잘 절묘하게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서 정말 최고의 영화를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왜 버지니아 울프와 리처드는 자살을 했을까요? 버지니아가 죽었을 때 남긴 말과 리처드가 죽었을 때 남긴 말이 똑같아요. 버지니아가 남편 레너드에게 남긴 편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 두 사람만큼 행복했던 사람도 없을 거예요. 리처드가 창밖으로 자기 몸을 던지기 전에 클래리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두 사람만큼 행복했던 사람도 없을 거야. 네, 똑같죠. 물론 작가가 이렇게 의도한 거죠. 그럼 작가는 무엇을 의도했던 걸까요? 자살에 어떤 의미를 부여한 걸까요? 영화 속에서 리처드가 죽기 전에 창턱에 앉아있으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You have to let me go. 나 떠나게 내비둬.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 일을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어. 당신도 알잖아. 파티와 시상식, 그리고 그게 끝나면 이런저런 시간. 그게 또 끝나면 이런저런 시간. 네. 리처드는 계속 반복되는 이런저런 시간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버지니아와 리처드의 이제 공통점을 보면 병을 앓아요. 버지니아는 두통, 환청, 망상, 우울증 같은 신경증을 앓고요. 리처드는 에이즈, 두통, 환청, 망상을 알, 망상증을 앓죠. 그로 인해서 리처드는 외부 활동을 할 수 없어요. 버지니아도 마찬가지예요. 그 당시에 또 시대 상황으로 보면 여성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제약이 많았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독단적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제약이 많았어요. 더군다나 이런 신경증을 앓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어디를 혼자 나간다던가 무엇을 자기 혼자 한다던가 이런 게 거의 불가능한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 다 누군가 보살핌이 없으면 안 됐어요. 그 보살펴주는 사람은 바로 버지니아에겐 레너드, 리처드에겐 전 여자친구였던 클라리사. 물론 이 둘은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어요. 버지니아를 사랑하고 리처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했어요. 사랑했기 때문에 했죠. 물론 사랑했기 때문에 이들을 보살펴주고 했지만 이들이 행복했을까요? 음, 클라리사가 리처드 집에서 나오면서 이런 생각을 한 부분이 있어요. 클라리사도 리처드가 점점 나약해지고 죽어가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놓쳐버린 연인이자 가장 진솔한 친구인 리처드는 질병 속으로, 광기 속으로 사라지고 있다. 네. 클라리스도 리처드가 점점 죽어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그 열정적이고 멋진 모습보다 질병 속으로, 광기 속으로 사라지고 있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클리로스는 그 리처드가 사는 아파트를 나와서 자신의 집으로 가면서 금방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대요.
클리리스, 클라리스는, 클라리스는 리처드의 삶 속에서 나와서 자기만의 공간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럼 레너드는 그러지 않았을까요? 저는 레너드도 비슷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사랑했기 때문에 그들을 보살펴주고 그들에게 헌신하고 있지만 그들이 기분이 좋았을까? 그들이 행복했을까? 그거는 아마 레너드도 클라리스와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버지니아가 그런 이런 환청, 두통, 고통이 다가올 때 느꼈던 감정을 쓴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면 악마가 접근하는 것이 느껴진다. 그 악마는 바로 두통이고 벽에서 들려오는 소리이고 시커먼 파도를 헤치고 나아가는 하나의 지느러미다. 악마는 이 세상의 아름다움과 희망을 모조리 빨아들인다. 그래서 악마가 할 일을 다 끝내고 나면 이 세상에 즐거움은 하나도 남지 않는다. 네. 버지니아의 고통은 악마예요. 악마로 느끼고 있어요, 버지니아는. 그 고통이 왔을 때, 그 두통과 환청, 이런 고통이 왔을 때 아름다움, 희망, 즐거움은 하나도 남지 않는데요. 악만 남는데요. 고통만 남는데요. 이런 고통의 시간들이 계속 남아있대요. 이런 시간이 지나면 또 그런 시간이 계속 반복돼서 지긋지긋하다는 것. 그런 시간이 있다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런 희망과 아름다움, 즐거움을 뺏어가는 시간이 계속 반복되는 것. 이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그 옆에서 돌보는, 자기를 돌봐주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물론 고맙게 느껴지지만 한편으론 미안하게 느껴지진 않았을까요? 저들의 삶을 내가 망치고 있진 않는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말해요. 유서예요. 그 버지니아 울프의 실제 유서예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당신의 삶을 망치고 있다는 걸 알아요. 네. 버지니아 울프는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지금 자기가 레너드의 삶을 망치고 있다는, 자기가 지금 레너드의 삶을 망치고 있다. 당신은 나를 위해 지나치게 헌신해서 당신의 삶을 살 수가 없다. 더 이상 당신의 삶을 망칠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버지니아는 댈러웨이 부인에 보면 죽음을 이렇게 암시를 해요. 클라리스는 죽지 않을 것이다.
클라리사보다 훨씬 더 위대한 정신의 소유자여야 한다. 이 세상의 유혹과 찻잔과 코트로부터 눈길을 거둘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슬픔과 천재성을 지닌 누구여야 한다. 음, 버지니아와 리처드는 정말 충분한 고통과 슬픔을 지녔어요. 그리고 천재성 또한 둘 다 지녔죠. 이들의 죽음은 이미 예고됐어요. 댈러웨이 부인의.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그들이 자살을 선택한 것이 약간 좀 나오죠. 그들에게 자살은, 리처드와 버지니아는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남편 레너드와 클라리스에게 새로운 삶을 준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브라운 부인이 호텔방에서 자살을 결심했을 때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삶을 끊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 기쁘다. 가능한 한 모든 선택을 앞에 두고 있다는 것에는 어떤 두려움이나 교활함도 없이 당신의 모든 선택을 고려해 보는 것에는 커다란 위안이 담겨 있다. 네. 자살 또한 선택인 거예요. 자유로워지기 위해, 죽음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삶을 부여하기 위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나의 자유로운 행동인 거죠. 영화 속에서 보면 버지니아가 자살할 때 망설임이 없어요. 코트 주머니에 돌을 넣고 강물에 성큼성큼 들어갑니다. 리처드 또한 창턱에 앉아서 죽을 때 망설이지 않아요. 버지니아와 리처드는 자신들의 죽음을 통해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삶을 부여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들에게 시간이라는 선물을 한 건 아니었을까요? 네, 지금까지 똑서의 지극히 사적인 의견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디아워스 리뷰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 만나요.